우리는 매일 조금씩 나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같은 나이에도 젊어 보이고 어떤 사람은 더 빠르게 노화됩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올까요? 저속노화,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속노화는 나이가 들어도 더 건강하고 젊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몸이 조금씩 변하지만 그 속도를 늦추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쉽게 말해서 시간이 지나도 더 오래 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저속노화는 단순히 외모를 젊게 만드는 것만이 아닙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저속노화를 위한 건강한 습관들을 실천해보세요. 더 오래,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몸속에서는 매일 새로운 세포가 생기고 오래된 세포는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세포의 끝에 있는 끝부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끝부분이 점점 짧아지면 세포가 제대로 기능을 못하게 되는데 이를 늦추는 방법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저속노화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저속노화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몸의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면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는 일상적인 습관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운동, 식사, 잠 잘 자는 것, 스트레스 관리 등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을 하면 몸에 좋은 변화가 일어나고 몸의 나이가 느리게 들도록 돕습니다. 또한 좋은 음식을 먹으면 몸의 세포가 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저속노화를 위한 습관들. 저속노화는 단지 기분 좋게 살아가는 방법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습관들이 나이 들어가는 속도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더 오래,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낼 수 있을 거예요. 1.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운동을 통해 우리는 세포 하나하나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몸의 각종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죠. 스트레스가 적을수록 몸은 더 건강하고 젊어집니다. 운동이 꼭 헬스장에서만 이루어져야 하는 건 아닙니다. 가벼운 산책, 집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요가 등도 좋은 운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몸의 노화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는 가벼운 근력 운동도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근육량이 많을수록 몸이 더 오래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2. 균형 잡힌 식사. 식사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몸을 만드는 재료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과일과 채소는 건강에 좋은 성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과일과 채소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들이 가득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몸속에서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색깔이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고구마, 그리고 블루베리 같은 과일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생선, 닭고기, 두부, 콩 등이 좋은 단백질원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기름지거나 칼로리가 높은 음식은 피하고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3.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 몸에 염증이 생기고 이는 노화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의 대화나 취미 활동, 책 읽기 또는 음악 듣기 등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간단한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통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몸과 마음을 모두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한 가벼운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운동을 하면 몸에서 행복 호르몬인 엔돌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운동 후에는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안정됩니다. 4. 충분한 수면. 잠을 잘 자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몸은 스스로 회복하고 세포가 재생됩니다. 특히 수면 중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몸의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몸이 회복되지 않아서 쉽게 피로하고 건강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수면의 질도 중요합니다. 잠자기 전에 차가운 음료나 카페인 음료를 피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방은 어두운 상태로 유지하고 침대는 편안한 곳이어야 합니다. 잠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멀리 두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활동을 하세요. 5. 수분 섭취. 몸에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물은 우리 몸의 각종 기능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소화가 잘 되지 않으며 몸이 피곤하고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 외에도 수분이 많은 과일이나 채소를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오이, 수박, 딸기, 토마토 등은 수분이 많아 체내 수분을 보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6. 사회적 활동. 사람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기분도 좋아지고 마음이 건강해집니다. 사회적 활동을 많이 할수록 노화 속도가 느려지고 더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자주 만나고 함께 식사를 하거나 나들이를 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봉사활동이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활동도 사회적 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연구와 변화. 요즘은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가 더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도록 돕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약물이나 음식을 먹으면 더 젊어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미래에 더 많은 사람들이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저속노화의 미래. 저속노화는 앞으로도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될 주제입니다. 앞으로는 나이가 들더라도 더 건강하고 젊게 지낼 수 있는 방법들이 점점 더 많이 알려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운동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푹 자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의 나이를 천천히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속노화는 단순히 외적인 변화를 넘어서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과학이 발전하고 우리는 더 나은 방법들을 알게 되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꾸준한 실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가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나이를 거꾸로 가는 비밀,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더 오래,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